네, 바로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난강이형 대 singkoa, singkoa 대 난강이형의 사 강.
네.
네, 두 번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어요. 아, 자, 난강이형의 한방이냐, 싱코아의 견제 플레이냐.
아, 지금 굉장히 방패를 능숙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견제에서 견제로 하자, 하자면 그렇게 밀리진 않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안, 않으실 것 같아요, 싱코아님이.
아, 지금 둘 다, 예, 강손을, 난강이형은 지금 한 방만 걸리면 된다.
아, 강손, 강손. 네.
한 방 걸렸어요.
아, 방, 방패, 방패 필요 없다.
예. 자, 감마쓰나미까지.
네. 아, 방패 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강손을 그냥 내밀어버리네요.
자, singkoa 지금 연속기, 아, 강손 한 방만 걸리면 된다. 난강이형.
아, 다시.
자, 감마쓰나미 다운. 캡틴 아메리카를 아주 손쉽게 다운시켜버리는 난강이형.
네. 아, 하단으로 시작하는 연속기. 계속 시도하죠. 하루번.
자, 난강이형 센티넬이 나왔고요. singkoa 류. 자, 류 콤보 좋고요. 히트 됩니다.
네.
자, 센티넬 에너지가 많이 달았고요. 지금 그러나 난강이형 캐릭터 세 마리가 모두 살아있는 상태라서 아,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자, 날랐죠?
아, 게다가 센티넬 남아있는 캐릭터죠. 아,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가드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
자, 센티넬 다운될 지경에 지금 처했는데요. 자, 하이퍼 콤보로, 아, 하이퍼 콤보로 죽을 위기를 넘기고요.
아, 네.
자, 헐크가 나와서 몸빵을 하고, 자, 하이, 하이 점프 후에, 자, 류 콤보 또 들어갑니다.
아,
singkoa. 자, 예, 간단하고 정말 많이 다른 콤보예요.
아, 간단한 콤보. 네. 네. 그쵸.
예.
기본 콤보인데, 아, 다운.
자, 헐크가 다운됐고요. 서로 한 캐릭씩 다운된 상태에서 센티넬 나왔습니다. 난강이형 센티넬.
아, 하단으로.
자, 한 방이, 한 방이면 돼, 난강이형.
아, 센티넬 다운.
아, 싱코아가, 아, 싱코아의 춘리가 나왔어요. 굉장히 까다로울 텐데요.
네, 백열각. 아,
아, 백열각을 어드밴스 가드로 굉장히 잘 튕겨내고 있고요.
네, 어드밴싱 가드로 튕겨내면은 별로 불리할 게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 단테, 아, 콤보가 약간 늦게 들어갔어요.
네. 아, 콤보 들어가면 이거 위험한데요?
자, 에너지 들어가고요.
아,
아, 마지막까지 히트하지 못하면서, 자, 왜 썼죠?
백열각을 예상한 플레이였던 것 같은데, 네.
아, 그랬나요?
아, 춘리도 한 방 이제.
자, 백열각. 지금 춘리 에너지가 얼마 없는데, singkoa 같은 경우에 지금, 아!
아,
다운되면서 난강이형 단테와 아, singkoa 류의 대결입니다. 지금 간지 캐릭터들의 대결인데요.
네.
자, 어떻게 될까요?
맞으면 위험하죠.
자, 뭐, 아, 뭐죠? 의미 없는 장풍 후에 지금 둘 다 엑스팩터를 쓴 상태이기 때문에 한 방!
아, 하이퍼를 기본기로.
자, 난강이 형의 한 방이 싱코아의 견제를 뚫으면서, 자,
네. 마지막에 하이퍼를 기본기로 끊어버렸죠.
예.
네.
역시는 방, 역시 방패보다는 창인가요?
그런가요? <laughs>
자, 헐크 대 캡틴 아메리카의 대전이 또 성사됐고요.
네.
자, singkoa 대 난강이형.
아, 다시. 아, 연속기 실패. 지금 약간 부담감을 가지신 것 같아요.
자,
지금 singkoa님이 헐크에 약간 부담감을 가지신 건지, 그렇죠. 이렇게 콤보 연결이 돼야죠, 하이퍼가.
네, 아까는 굉장히 깔끔하게, 자, 다운될 것 같은데요.
다운입니다, 다운.
역시 싱코아도 난강이형 헐크의 한 방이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네.
지금 근데 중요한 건 센티넬입니다, 또.
센티넬이죠.
예, 헐크 다음엔 센티넬.
네.
그 다음에는 연속기가 끊기지 않는 단테까지.
네.
예. 지금 세 캐릭터 모두를 지금 굉장히 어렵게 상대를 해야 돼요.
아, 하이퍼 들어가고요.
자, delayed hyper. 자, 네.
데미지는 크지 않죠, 다행히. 아, 춘리 바꾸자마자 바로 연속기.
자, 마지막까지 히트 되고, 자, 마지막에 하이퍼가 조금 아쉽지만, 조행도 데미지도 충분히 많이 줬고요.
네.
자, 어드밴스 가드로 잘 밀어냈고,
아, 백열각.
자, 어드밴스 가드. 자, 춘리.
아, 연속기.
아, 방금 그로기가 되면서, 아, 봉선화를 쓰면 안 돼.
아,
기공장을 썼어야 됐는데,
네, 그렇죠. 다시 밀어내고.
자, 백열각을 이용한 견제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압박 플레이.
아, 잡기.
자, 압박에서 난강이형, 아, 난강이형 저 뭐 한 거죠?
뭔가 방금 불기둥이 보였는데, 제 눈엔. 아!
자, singkoa 봉선화 히트 시키면서, 자, 다운되고, 자, 다음 캐릭터 센티넬이 나오게 됩니다.
다운. 네.
센티넬. 자, 아까 춘리의 백열각으로 센티넬의 그 견제를 뚫었던 싱코아인데요.
아, 네. 아, 하단에, 하단을 맞으면 일단 안 되죠. 아, 다운. 가드 데미지. 아, 히트인가요? 캡틴 아메리카.
자, 캡틴 아메리카 방패 던지기가 또 시작되겠죠? 던지고요. 자, 하이퍼 콤보 어떻게 되나요? 자, 캡틴 아메리카 히트 되고요.
아, 아, 바퀴.
아, 방패를 던지는 거를 하이퍼 콤보로 그냥 맞대응을 해버리니까 캡틴 아메리카가 더 이상 방패를 던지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네. 네. 네, 힘듭니다. 많이 힘듭니다.
아, 무언가 기본기를 같이 맞고 싱코아의 캡틴 아메리카 다운되고, 자, 엑스팩터 후에 저 센티넬 에너지 빡 달고, 자, 다시 한번, 야, 케이오.
아, 맞죠? 아, 이거 들어가죠. 네.
자, 만만치 않습니다.
가드, 가드 당해도, 가드 당해도 죽는 게이지였으니까.
역시 역시 이래서 마블 대 캡콤 쓰리 사 강, 예?
네. 네. 네.
국제전자센터 versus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정말 대단하신데요, 진짜.
자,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일로 자, 파이널 라운드 들어갑니다.
아, 방패. 아, 연속기 안 들어가고요. 아, 역시 헐크.
아, 헐크 한 방이 또 터질 뻔했는데,
아, 지금 강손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막 들이대질 못하고 있어요.
네. 아, 접근이 조금 힘들겠죠?
네.
자, 난강이형. 자, 난강이형 맞았고요. 자, 팀 aerial 콤보 처음으로 나옵니다.
아.
자, 하고, 맞아. 하이퍼 콤보까지 죠.
아, 깔끔하게 들어가고요.
헐크를 빨리 죽여야 된다는 거를 singkoa도 알고 있어요.
아, 장풍, 장풍.
사실 그 전에 난강이 형의 모든 데미지는 헐크였거든요.
네. 강손에서 시작되는 그 데미지 때문에.
자, 오자마자 바로 센티넬한테, 아!
아, 레 진공 파동권.
바로 진공파동권을 쓰면서, 아, 솔직히 저렇게 히트 시켰으면 아깝지 않은 기회예요.
네. 아, 다시 풀 aerial. 아, 하이 점프로 도망갔고요. 일부러 방패를 안 던졌죠.
자, 어드밴스 가드로 밀어내고, 자, 센티넬 대 캡틴 아메, 아, 맞았죠.
아,
대시하다 맞았어요. 자, 한 방이죠. 자, 역시 한 방에 있는, 자, 난강이형 다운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역시 팩토리 키느냐 마느냐인데, 아,
아, 다운은 못 시키고요.
아, 아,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자, 캡틴 아메리카 도리어 맞게 됩니다.
네.
아, 도리어 맞고 센티넬이 다운이 되는. 자,
맞으면 굉장히, 아, 네.
아, 헐크의 강손 한 방. 역시 난강이 형의 강손은, 자, 강손 또 들어가고요. 자, 헐크 데미지는 헐크죠. 자, 약간 늦게 쓴 것 같은데. 자, 맞나요?
아,
택배 들어가나요? 안 들어갔죠. 약간 늦게 쓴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들어가. 네. 아, 죽을 뻔했네요, 방금.
택배까지 들어갔으면 무조건 류는 다운이었어요.
네. 아, 강손에 맞서서 한 번 더.
아, 류의 진공파동권이 정말 너무 강력하네요.
네.
자, 춘리 백열각 또 나오죠. 자, 옆에서는 버튼 연타하는 소리가 들리고요.
아, 백열각. 네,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버튼.
예, 지금 단테 아까 춘리한테 굉장히 어려운 게임 진행을 했었는데,
네. 이번엔 그렇게 쉽게 당하지 않겠다는, 아, 이거 들어가나요?
아, 오!
아, 끝나지 않았는데.
예, 뭔가 기본기 같은 걸 내밀다가 지금 맞은 것 같아요. 자, 힘 aerial 콤보까지 들어가면서, 저, 파동권!
아, 자, 지금 이 대 일이기 때문에 단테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
아, 지금 이거 맞으면 다운이 돼요.
아, 다운.
아, 이렇게 해서.